벤츠 S클래스, BMW 7 시리즈, 그리고 제네시스 G90, 이 시장에 국산차가 하나 더 있습니다. 바로 기아 K9. 그런데 이 차가 왜 이렇게 안 팔릴까요? 도대체 소비자들은 왜 외면하는 걸까요? 그리고 다시 살아날 방법은 있을까요? 이번 영상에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영상의 내용들은 제 의견을 생각나는 대로 정리한 것이니 그저 재미로만 봐주시기 바랄게요. 2012년 기아는 첫 플래그십 세단 K9을 출시합니다. 현대차의 에쿠스 그리고 제네시스가 럭셔리 세단 시장을 개척하는 걸 보고 이에 대해 도전장을 내민 것인데요. 당시 BMW의 디자인을 도용했다는 그런 의혹도 있긴 했습니다. 2세대 K9은 2018년에 등장하며 더욱 고급스러워졌지만 문제는 소비자들이 K9을 외면했다는 겁니다. 그렇다면 K9이 실패한 이유는 뭘까요? 크게 네 가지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가장 큰 문제는 기아라는 브랜드 자체입니다. 아무리 K9이 좋아도 소비자들은 기아 이꼴 대중차 브랜드라는 인식을 버리지 못하죠. 그리고 애매한 포지션을 또 하나의 문제로 지적할 수 있습니다. 기아 K9은 제네시스 G90과 G80 사이에 위치하는 애매한 포지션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이에 따라 이도저도 아닌 자동차가 되어버렸던 것 같습니다. 여기에 더해 차별화된 강점도 부족하다 보니 소비자들의 외면을 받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감가율 문제도 있습니다. 초기 구매 가격이 6천만 원 후반에서 7천만 원 후반, 옵션 좀 풍부하게 선택하면 8천만 원도 가는데 3년만 지나도 중고차 가격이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. 분명히 소비자들이 선뜻 구매하지 않는 이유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마케팅이 부족합니다. G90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대표 모델로 마케팅이 좀 부족해도 큰 타격이 없는데 K9은 인지도도 부족한데 광고도 엄청나게 적습니다. 그리고 회장님 차 이미지도 약하죠. 결국 대중들에게 제대로 각인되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기아 K9이 잘 팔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그냥 신차 출시만으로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완전히 새로운 전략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. 첫 번째로 기아 로고를 떼고 독립적인 프리미엄 브랜드를 만드는 겁니다. 오피러스는 나름 잘 팔렸잖아요. 그리고 제네시스도 별도 프리미엄 브랜드로 런칭하면서 잘 팔리고 있죠. 이것처럼 K9을 위한 새로운 브랜드를 런칭하면 소비자 인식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차별화된 포지셔닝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. 오히려 럭셔리 스포츠 세단 같은 건 어떨까요? BMW 7 시리즈처럼 말이죠. 7 시리즈의 경우 S클래스에 밀리고 있긴 합니다만 글로벌 시장에서 나름의 영역을 구축하고 있잖아요. K9도 운전의 재미를 강조한 세단으로 거듭난다면 그래도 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국내에서 부진하다면 북미와 중동 시장을 적극적으로 공략할 필요도 있어 보입니다. 제네시스 G90 같은 경우 브랜드에서 S클래스와 거의 동일한 수준으로 포지셔닝을 하고 있는데요. 그래서 그 아래급의 한국산 럭셔리 세단 시장이 비어있죠. K9이 그 자리를 노린다면 지금보다 좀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. 그리고 중동에서 한국 이미지가 굉장히 좋은데 이걸 잘 이용한다면 나름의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마지막으로 고급차는 감가율이 가장 큰 문제인데 K9은 감가율이 더 심합니다. 이를 해결하기 위해 K9 전용 리스 프로그램이나 잔존가치 보장 프로그램을 도입하는 것도 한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예를 들어 3년 후 중고차 가격 보장 같은 서비스가 있다면 소비자 부담은 좀 더 줄어들 것이고 판매량 향상으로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상태로는 K9의 미래는 어둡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브랜드를 재정립하고 전동화와 글로벌 시장을 적극 공략한다면 부활할 가능성도 없지는 않다고 봅니다. 벤츠 S클래스, BMW 7 시리즈, 그리고 제네시스 G90. 이 시장에서 기아 K9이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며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시청 감사합니다.